숭실대학교 대학원에서는 심오한 학문을 탐구하고 고도의 전문 지식을 습득해 미래 사회를 열어가는 각 분야의 전문가를 양성해오고 있습니다. 석사과정은 일반 대학원과 7개의 특수대학원, 박사과정은 일반 대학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번 2021년 8월 대학원 학위수여식을 통해 일반 대학원에서는 박사과정 96명, 석사과정 154명으로 전체 250명이 학위를 수여하게 되었고, 중소기업대학원에서는 경영학 석사 15명, 정보과학대학원 공학석사 38명, 사회복지대학원 사회복지학 석사 42명, 교육대학원 교육학 석사 31명, 기독교학대학원 문학 석사 10명, 신학 석사 12명, 경영대학원 경영학 석사 87명으로 총 485명이 학위를 수여하게 되었습니다. 대학원 학위 수여식을 맞이한 숭실대학교 선배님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여러분의 졸업과 새로운 출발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19 팬데믹이라는 미중의 혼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오늘의 영광된 결실이 있기까지 흔들리지 않는 마음으로 학업을 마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여러분의 뒷바라지를 하여 주신 학부모님들께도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제자들이 한 단계 더 높은 것으로 성장하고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동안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교수님들과 행정으로 학업을 뒷받침해 주신 직원 선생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우리 숭실을 세우시고 지금까지 보듬어 주시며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여러분의 모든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있으시길 마음으로부터 기원합니다. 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대학은 최고급의 교육과 연구기관이며 여러분은 이제 사회가 말하는 지성인이 되었습니다. 대학이라는 말 자체가 더 큰 것을 배우고 더 크게 배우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본격적으로 성인의 세계로, 더 큰 세계로 나아가 우리 사회의 당당한 일원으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숭실의 교정에 들어와 지금까지 보낸 시간은 여러분의 일생에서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매우 귀중한 시간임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학은 학문의 성취뿐만 아니라 인격을 도야하는 곳입니다. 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지식과 기술을 익히며 아울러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해 몸과 마음을 다스려서 바르게 하는 곳이 바로 대학이며 그것이 바로 더 큰 것을 배우고 더 크게 배우는 것입니다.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여러분께 이제 몇 가지 당부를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변화하는 환경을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는 우리로 하여금 지금까지 익숙했던 환경 대신 새로운 길을 찾도록 했고, 이로 인해 우리 삶의 양상은 예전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방향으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변할 것입니다. 이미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삶에 대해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각자의 방향을 제시하고 있으며 앞으로의 삶은 지금까지의 삶과 다르게 전개될 것이라는 전망에 많은 이들이 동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변화는 이미 이전부터 존재했습니다. 물리적인 거리두기가 코로나19 시대에 갑자기 생긴 것은 아닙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비대면 수업이 갑자기 생긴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미처 달라진 환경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을 뿐 변화는 항상 우리 옆에서 우리와 함께 해왔습니다. 과거의 모습을 지켜보면 미래의 모습이 보입니다.
최고의 교육을 받은 여러분들은 과거로부터 미래를 이끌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 능력으로 여러분 개인의 삶뿐 아니라 우리 사회의 미래도 밝은 모습으로 그리시길 부탁드립니다. 둘째, 원칙에 충실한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모든 일에는 지켜야 할 도리가 있습니다. 그 도리를 지키지 않을 때, 다시 말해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원칙을 무시할 때 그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에게 다시 돌아옵니다. 우리 사회는 아직도 눈앞의 성과와 이익을 위해 원칙을 무시해서 엄청난 피해를 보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역시 목전의 얄팍한 이익을 위해 모두가 지켜야 하는 원칙을 무시한다면 당장은 편할지 몰라도 언젠가는 그 해가 되돌아옵니다. 자신의 소신을 지키지 못하고 남에게 휘둘린다면 우리는 사물의 본질을 놓치게 되고 올바른 판단을 내리지 못합니다. 원칙이란 아무리 급하거나 힘이 들더라도 자신의 소신을 지키며 끝까지 버티면서 밀고 나가는 힘입니다. 기본에 충실하지 못하면 그 삶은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언제든 무너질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원칙을 지키며 똑바로 사는 사람이야말로 진정 우리 사회가 원하는 인재입니다. 아무리 사회가 변한다 해도 사회를 지켜주는 기본 정신, 원칙은 변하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 사회를 든든하게 지탱해주는 믿음직한 인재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숭실의 정신인 진리와 봉사의 자세를 항상 지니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바꾸는 것은 힘이나 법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이 세상에 그토록 커다란 발자취를 남기시리라고 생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힘으로 세상을 바꾸라고 가르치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법으로 우리를 인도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낮은 곳으로 임하시며 사랑과 자비로서 우리의 마음을 이끌어 주셨습니다. 진리를 숭상하고 남을 아끼며 배려하는 숭실의 정신을 여러분 마음 깊숙이 담고 매 순간마다 여러분을 지켜주는, 여러분을 이끌어주는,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삶의 이정표로 삼아 주시기를 간곡하게 당부드립니다. 사랑하는 숭실대 졸업생 여러분, 다시 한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드넓은 세상으로 나아가 각자의 역량에 맞게 각자의 소명대로 진실하게 그리고 열심히 힘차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작은 냇물들이 모이고 모여 커다란 바다에 이르듯 여러분 개개인은 훗날에 숭실이라는 커다란 바다에 이르러 하나가 됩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개교 124년의 역사와 전통을 가진 우리 숭실의 제54회 학위수여식을 맞이하면서 이제 졸업과 함께 숭실인으로 사회에 진출하게 되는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또한 여러분들을 자랑스러운 숭실인이 되기까지 후원해 주신 학부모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코로나19의 어려운 상황 가운데 또한 청년들의 전례 없는 취업난 속에서 여러분들의 사회 진출을 바라보는 저의 마음은 한편으로 안타깝고 안쓰러운 마음이라는 것도 솔직한 심정입니다. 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귀한 숭실인이 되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어떠한 역경과 환경에서도 정의로운 사람, 진리의 사람, 의로운 사람으로 나갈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혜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부모에게 대해서 부모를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이 대해서 사회에서나 어디 가도 잘 되고 장수의 복도 누리시는 숭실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숭실인은 어디에서든지 용광로와 같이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여 부지런한 숭실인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이러한 마음으로 나가면 숭실인은 어디에서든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숭실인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앞날에 무궁한 발전을 바라면서 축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숭실대학교 총동문회장 문태현입니다. 먼저 96명의 박사와 389명의 석사, 총 485명의 학위를 수여받는 우리 숭실의 자랑스러운 석박사 여러분에게 12만 동문을 대표하여 축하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또한 여러분이 영예로운 학위를 받기까지 열과 성을 다해 지도해 주신 장범식 총장님과 교수님, 그리고 교직원 선생님들의 노고에도 감사를 드리며 뒷바라지를 해주신 가족 여러분께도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코로나19의 엄중한 시기에 어려운 학습 환경에도 불구하고 보다 인내하고 노력하면서 오늘과 같은 좋은 성과를 이뤄낸 것이기에 어느 때보다 오늘 이 자리가 더욱 빛나고 뜻깊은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우리 숭실대학교는 124년 전 베어드 박사께서 평양의 진리와 봉사라는 건학 이념으로 평양 시민들의 정성어린 성금을 모아 설립한 대학입니다. 일제의 강점기 때에는 신사참배의 강요에 과감히 맞서 신앙적 절개와 민족의 자존심을 지켜냈습니다. 6.25의 비극과 참상의 폐허 가운데서도 1954년 다시 부활하여 창립 124주년 동안 대한민국 사회에서 기독교 민족대학으로 정체성을 지녀나가면서 성장해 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숭실의 DNA이고 여러분들이 바로 그 유전자를 계승한 숭실인들입니다. 오늘 영광스러운 학위를 받는 석박사 여러분, 이제 숭실대학의 총동문이 회원이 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할 것은 세상을 향해 나아갈 때 결코 여러분 혼자가 아니라 숭실대학교 총동문회의 12만 동문들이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우리 숭실을 대표하는 자랑스러운 숭실의 글로벌 인재입니다. 숭실의 기독교 정신과 건학이념인 진리와 봉사를 항상 마음에 새기고 오늘의 위기의 상황을 기회로 만들어가는 자랑스러운 숭실인이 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끝으로 영광의 학위를 받으시는 석박사 여러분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늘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신실하신 사랑과 여기 대학원의 모든 과정을 마친 졸업생들에게 동행하여 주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